간다! 아, 가볼까? 준비됐어? 시작부터? <laughs> 아, 진짜. 아, 야, 맛보기 시작부터 이러면은 저거잖아. 아, 근데 이러면은 오히려 합성옥을 아낄 수 있어. 5성 확정해서 5성 뜨는 거는 당연지사한 일이야.
わらわは
아, 와파린. 어? 잠깐! 이 이글거리는 효과. 은재만 아니면 돼요. 은재만 아니면 안젤, 에이야, 첸 셋 중에 하나면 돼. 간다!
ロンメン特別特撮隊隊長のチェンだ。
아! 야, 첸이면은 쌉인정이지.
以前
어? 어? 잠깐! 아.
マンティ
아, <laughs> 멘티코어. 계속 가겠습니다. 아, 근데 이 정도 운이면은 사리아도 도전해볼 법. 어, 뭐야?
うちはクロワサン。
아, 크로아상.
運のええお人やの。
와, 뭐야? 뭐지? 진짜 뭐지?
ライン星人理化学研究所の元データアナリスト、フィリオプシスです。
이거는 킹정. 요거는 킹정.
ご迷惑でなければ。
프틸은 킹정이지. 아, 나 지금 약간 소름 돋았어. 뭐야, 이거? 야, 근데 5성도 좋긴 한데 6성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.
うちはクロワッサン。
아니 6성을 좀 줬으면 좋겠는데.
旦那さんは運のええお人 や
나를 믿는 너를 믿는 나를 믿어! 아, 진짜 뭐야 이거. 지금 5성 몇 개 나왔죠? 이거 포함해서 4개인가 5개인가?
の。うちはクロワッサン。
크로아상 3연속.
旦那さんは運のええお人やの。
아, 야, 이글이 좀, 야, 이글이글 좀 줘봐봐, 이글이글. 아, 연합작전이 원래 이렇게 5성이 잘 떠? 어어어!
ロンメン。
아씨, 왜 거기서 또 첸이 나와. 차라리 안젤이 나오지. 지금 차라리 뉴절먹이 더 저건데. 어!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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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확률은 4분의 1 25%.
차오, 나는 시라쿠사에서 온 전달자 아지모 안젤리나야. 부를 때는 안젤리나라고만 불러도 돼. 너도 박사를 흑우라고 불러도 될까?
아, 안 터져.
ロンメン上級警視のスワイヤーよ。
아, 안 터져.
ロンメン上級警
아, 그런데 어? 야 진짜, 야 진짜 이거는 진짜 저거야. 진짜 이건 진짜 나와야 돼. 빵!
ロンメンこの特別特撮隊隊長のチェンだ。
Surprise, motherfucker.
訳あって。
자, 오늘은 대리가차를 해볼 거예요. 계정주분이 그 하다가 처음에 맡기려다가 너무 급해가지고 10학을 먼저 돌려놨네. 아, 이 개 같은 거 진짜. 아, 챔만 3개가 나오냐. 자격증명서. 야, 진짜 이거 정가 하겠는데? 야, 고급증명서 숫자 보면은 진짜 야, 정가 하겠다. 야, 내가 남의 집 들어가가지고 냉장고 뒤집는 건 마찬가지거든. 아, 또 성이네.
ロンメン上級警視のスワイヤーよ。
와, 4연속 스와이어. 야, 스와이어 풀잠이나 가자. 스와이어 풀잠이나 가자. 어? 잠깐! 야, 진짜 이건 진짜 마지막이야. 이게 진짜 마지막일 수 있어. 간다, 간다. 스와이어가 보내준 숯불고기 반찬. 야! 가자! 아! 따다다다다다다다단 따다단 딴. 어쨌거나 선배 왔어요. 마지막에 오는구만. 마지막에 와. 자, 육성 갑자기 풍성해졌죠. 육성이 갑자기 풍성해졌어요. 첸 나오고 안젤리나하고 에이야 나오고, 아까 실버애쉬 나이팅게일 엑시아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3적패 추가에 첸에 안젤리나까지.